가수 김희재가 의외로 음악가 이찬원이 새로운 곡을 작곡했다고 밝혀냈습니다. 이는 한국 음악계에 큰 기쁨이 되는 소식입니다. 김희재는 3개월 전부터 이찬원에게 자신을 위한 새로운 곡을 작곡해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이 결정은 그가 젊은 음악가에 대한 믿음에서 나왔으며 이찬원의 이전 곡들로 인해 자부심과 성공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킨 셈입니다. 김희재는 단순히 잠재적인 히트곡을 얻고자만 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찬원처럼 최고의 슈퍼스타로 도약하고 싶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이 프로젝트에 많은 노력, 시간 그리고 자금을 투자했습니다. 이찬원의 데모 버전을 받은 후 한국 최고의 작곡가 중 한 명인 조영수는 그의 창작 능력에 대한 존경과 칭찬을 표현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찬원의 곡의 잠재력과 품질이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하지만 김희재의 데모를 들은 조영수는 기이한 반응을 보였고 이로 인해 김희재는 슬퍼하고 실망했습니다. 그는 김희재의 데모에는 이찬원의 표현처럼 깊은 감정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는 김희재에게 큰 도전이었습니다. 그는 유명한 작곡가의 신뢰를 얻기 위해 곡을 정성껏 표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김희재는 조영수의 의견에 너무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최선을 다해 곡을 완성하고 어떻게 더 잘 표현할지 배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최고 수준의 음악을 선보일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이로 인해 자신의 이름을 음악 산업에서 새로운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김희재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와 이찬원과의 협업은 그의 음악 경력에서 중요한 마일스톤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들은 김희재가 음악의 정상을 차지하는 여정을 기대하고 끊임없는 열정과 애정이 투여된 이 여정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날부터 김희재는 이찬원이 작곡한 새로운 곡을 완성하기 위해 모든 열정을 쏟았습니다. 그는 노래의 아이디어와 이찬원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에 깊이 집중했습니다. 김희재는 이 곡을 잘 표현하기 위해 작곡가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